자, 문제 오 다시 이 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강호성 사원 천십 번의 이천이십 년 귀속 연말정산 관련 자료다. 다음 자료를 이용하여 연말정산 추가자료 입력 메뉴에 월세 주택 임차 탭과 연말정산 입력 탭에 입력하시오 입니다. 자, 이 문제는 현재 부양가족 현황 이제 모두 동거 중인 상황이고요. 그 다음에 연말정산 관련 자료가 있습니다. 보험료, 의료비, 교육비, 기부금, 월세, 주택임차, 신용카드 사용액 총 여섯 가지의 내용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유의사항을 보시면은 부양가족의 소득세 공제 내용 중 강호성이 공제받을 수 있는 내역은 모두 강호성이 공제받는 것으로 한다. 그러니까 즉 강호성 본인이 이제 공제받을 수 있는 건 다 공제를 받겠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월세 주택, 아, 월세 주택 임차 탭은 월세 세액 공제 대상이 아니면 작성하지 말 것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조건이, 그러니까 월세 주택 임차가 조건이 되냐, 조건이 안 되냐 먼저 파악을 하고 그 다음에 입력을 하라 이 뜻이에요. 자, 그러면은 이제 문제 이 번, 어, 강호성의 연말정산 자료 입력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연말정산 추가자료 입력이라고 있습니다. 원천징수에 클릭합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은 이제, 어, 자, 세로 확대를 하겠습니다. 세로 확대만 하고 가로 확대는 없애도록 할게요. 이제 여, 이제 여기 이제 부양가족 현황이라고 되어 있죠. 부양가족 현황에서는 이제 부양가족 여기서 이제 입력이 되어 있냐 아니면 입력이 안 되어 있냐 일단은 확인을 먼저 하셔야 돼요. 확인하시고 그 다음에 조건에 되냐 조건이 안 되냐 이것도 이제 바로 확인을 하셔야 되는데, 전산 세무 이 급에서는 이제 부양가족 현황이 이제 입력은 다 되어 있는 건 맞아요. 근데 입력이 안 돼 있는 경우도 있고 입력되어 있는 경우도 있어요. 근데 전산세무회계 일 급에서는 입력을 안 하고 다 치셔야 되고, 전산세무회계 이 급에서는 부양가족 현황은 입력되어 있는 경우도 있고 그렇지 않은 경우도 있습니다. 근데 이 문제에서는 부양가족 등록하라는 내용이, 내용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입력이 다 되어 있는지 다 되어 있을 겁니다. 다 되어 있기 때문에 이제 사 번에 에프 이 번 누르고 강호성으로 하고 그 다음에 부양가족에 클릭하겠습니다. 자, 자 그러면은 부양가족에 이제 강호성 삼십구 세, 그 다음에 강민철 아버지는 양도소득으로 인해서 공제 대상이 되지 않고요. 그 다음에 이금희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 일용 근로소득이 구백육십만 원 존재하지만 일용 근로소득은 이제 완납적 원천징수에 해당이 되기 때문에 어, 소득이 아예 없는 것으로 봐요. 그리고 세법상 장애인에 해당하기 때문에 장애인 안에 이제 해당이 되어 있고요. 그 다음 배우자 소득 없음 배우자, 그 다음에 자녀가 이제 세 명 있는데 처남 같은 경우에는 이게 가장 중요한 게 처남인데, 처남은 이제 배우자의 남동생을 얘기하죠. 배우자 남동생을 얘기하기 때문에 어, 처남 같은 경우에는 형제자매로 이제 그 배우자 쪽에서 보지만 이거는 이제 이십 세 이하가 안 되기 때문에 공제대상이 되지가 않습니다. 처남은 또 공제대상이 또 되긴 돼요. 그 다음에 강지하고 강샘물은 자녀이기 때문에 자녀는 둘 다 이십 세 이하에 해당이 됩니다. 자, 이거 잘못 보나, 잘못 보면 안 됩니다. 안윤성은 처남입니다. 처남. 처남은 이제 배우자의 남동생을 얘기를 한 거예요. 그래서 이제 공제 대상이 되지 않는 겁니다. 자, 그 다음, 이렇게 이제 부양가족 이제 명세 탭에 이제 입력이 다 되어 있죠. 입력이 다 되어 있는 거를 이제 확인을 하고, 확인하고, 그 다음에 연말정산 관련된 자료를 연말정산 입력에 여기서 이제 입력을 해보면 되겠습니다. 입력을 해보면 됩니다. 그래서 이제 순차적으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연말정산 자료 입력 중에서 이제 보장성 보험이라고 있는데, 이제 여기 이제 보시면은 보험료라고 되어 있죠. 보험료, 보험료라고 되어 있어요. 자, 보험료는 이제 조건이 어떻게 되냐면은, 조건은 나이 요건도 보고요, 소득 요건도 둘 다 봅니다. 그래서 나이에, 그러니까 이제 이십 세 이하, 육십 세 이상이면은 기본공제 대상자가 되죠. 그래서 나이 요건도 보고요. 소득은 이제 종합소득금액 백만 원 이하, 그 다음에 양도소득, 그 다음에 이제 퇴직소득 각각 백만 원 이하인 경우, 그러니까 총 토탈 백만 원 이하 합쳐서 합쳐서 백만 원 이하다 그러면은 공제 대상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백만 원 넘어가면은 이제 공제 대상이 되지가 않죠. 그래서 나이 요건도 보고 소득 요건도 둘 다 봅니다. 자, 위에 보시면은 보험료 이게 위에 보시면은 강호성이라고 되어 있는데, 강호성은 이제 납부자고요. 납부자가 강호성이 하고 있고 피보험자를 보셔야 돼요. 피보험자. 피보험자의 나이 요건이나 소득 요건이 되냐 이거를 보셔야 돼요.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납부한 사람은 강호성이기 때문에 공제 대상은 돼요. 그런데 피보험자가 이 조건을 보, 보셔야 됩니다. 피보험자가 조건이 되냐 안 되냐 그걸 봐야 돼요. 근데 여기서 보면은 강민철하고 강샘물이 있어요. 강민철, 강샘물. 강샘물은 자녀니까 당연히 공제대상이 되겠죠. 그런데 강민철 같은 경우에는 양도소득이 천만 원이 존재하기 때문에 강, 이제 강민, 강민철은 양도소득, 양도세 금액 천만 원이 되기 때문에 나이 요건에 해당이 되지만 소득에서는 해당이 안 돼요. 그래서 보장성 보험료에 대한 강민철은 공제 대상이 되지 않고요. 강생물에 대해서만 입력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사십만 원만 입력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의료비입니다. 의료비. 자, 의료비는, 자, 의료비는 이제 나이 요건도 하-, 이제 되지 않, 그 나이 요건도 안 보고요. 소득 요건도 안 봅니다. 근데 주의사항이 있어요. 주의사항은 건강 증진 목적이라든지, 건강 증진 목적이라든지 아니면은 이제 성형 있죠. 성형, 성형 미용, 미용으로 봐요. 미용, 미용, 미용이네, 미용. 성형도 똑같은 성형이 아니에요. 뭐 의료 목적으로 성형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성형 미용 같은 경우에는 공제 대상이 되지 않는다. 이거. 그 다음에 또 하나 주의할 점은 또 뭐냐면은 이제 안경, 그러니까 렌즈 구입 한도가 얼마까지? 오십만 원까지. 까지 한도로 해서 그렇게 봐야 됩니다. 그래서 이 주의사항 꼭 잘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주의사항. 그 다음에 주의사항. 이렇게 해서 요거 잘 기억해 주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어머니하고 배우자는 이제 나이하고 소득 요건을 둘 다 적용을 안 시키니까 이제 공제 대상은 되는 거예요. 되는데 이제 가장 주의할 점은 아까 얘기했듯이 건강증진 목적이냐 아니면은 이제 성형수술을 미용을 하냐, 이걸, 이거를 잘 보셔야 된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안경 구입비는 최대 오십만 원까지 공제 대상이 된다는 거. 이거 세 개만 그 딱 주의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보청기 구입비 백만 원 이금희입니다. 그 다음 치료, 질병목, 질병 치료용 한약 구입비예요. 질병 치료용 한약 구입비 오십만 원이죠. 자, 질병 치료용 한약 구입비는 건강증진 목적이 아니죠. 건강증진이 아니죠. 건강증진이 아니기 때문에 공제 대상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보청기 구입비 백만 원과 질병 치료용 한약 구입비 오십만 원을 입력합니다. 그래서 이금희 같은 경우에는 그 장애인이죠. 장애인이기 때문에 그 어디에 들어가냐면은 본인 육십오 세 이상자, 아니다, 밑에 있는 장애인 건강보험 산, 산정 특례자에 백오십만 원 입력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배우자 안윤정이죠. 배우자는 이제 나이가 이제 삼십구 세, 삼십구 세죠. 그래서 일반 의료비에 해당이 되고요. 그래서 어깨 수술비 미용 성형수술이 아니라고 했었어요. 그러니까 미용 성형수술이 아니라고 했었죠. 그러니까 즉 미용 목적이 아니기 때문에 공제가 되는 거예요. 공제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어깨 수술비 백만 원과 시력 보정용 안경 구입비는 오십만 원까지 한도니까 오십만 원 안 넘죠. 그래서 백삼십만 원을 해서 입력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의료비는 이백팔십만 원으로 해서 입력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다음 교육비입니다. 교육비는 처남, 자녀 이렇게 했는데, 교육비 같은 경우에는 이제 조건이 어떻게 되냐면은 나이 요건은 안 봅니다. 근데 소득 요건은 봐요. 그러니까 나이가 뭐 이십 세가 넘든 그 다음 육십 세 이하가 되든 상관없이 나이는 이제 고려 대상이 아니고 소득은 봅니다. 소득은 이제 소득 금액이 종합소득금액, 그 다음 양도소득금액, 퇴직소득금액 다 합쳐서 백만 원 이하. 백만 원 이하인 경우 공제 대상이 되는 거예요. 근데 여기, 여기서 또 주의사항이 있어요. 교육비는. 교육비는 주의사항이 있는데 어떤 주의사항이냐면은 교육비 같은 경우에는 초등학교 이상, 초등학교 이상은 학원에 대해서는 공제 대상이 되지 않습니다. 다 아시는 부분이죠. 초등학생 이상은 학원 공제가 되지가 않아요. 학원 공제가 되지 않아요. 그 다음에 하나가 또 뭐 있냐면은 직계 존속에 대한 그 교육비 공제 대상은 되지 않습니다. 공제 대상 되지 않아요. 그 다음에 체험학습비 있죠. 체험학습비는 이제 한도가 삼십만 원까지 공제가 됩니다. 삼십만 원까지 공제 대상이 돼요. 그래서 교육비는 요 세 가지를 주의사항으로 집중적으로 보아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래서 처남 안윤석 있죠. 처남은 나이가 스물한 살이라고 했었어요. 처남 스물한 살이죠. 나이 요건 안 받죠. 소득도 없어요. 그래서 처남도 공제 대상이 돼요. 그래서 처남 안윤석은 대학교 교육비 사십만 원이니까 육십이 번 교육비란에 대학교 사백만 원 넣어주면 됩니다. 강호성이 직접 납부했기 때문에 공제 대상이 됩니다. 그 다음에 자녀 강지희라고 했죠. 강지희하고 강샘물은 이제 강지희는 초등학생이고요. 강샘물은 초등학생이 아닌 미취학 아동이에요. 그래서 미취학 아동 같은 경우에는 미술학원 수업료가 공제 대상이 됩니다. 그래서 강샘물은 오 세, 오 세죠. 그래서 취약자 아동이에요. 그 다음에 강지희는 초등학생이기 때문에 초등학교 현장 체험학습비 육십만 원 돼 있죠. 그래서 육십만 원이기 때문에 한도는 얼마? 체험학습비 육십만 원이니까 아까, 아까, 아까 얘기했었죠. 체험학습비는, 체험학습비는 한도가 삼십만 원까지로 되어 있죠. 삼십만 원까지. 아, 그리고 제가 주의사항 하나 더 빠진 게 있죠. 주의사항은 또 교복구입비 하나 또 있어요. 교복구입비. 교복구입비는, 어, 한도가 이제 있죠. 한도가 있죠. 한도가 있어요. 교육비, 교, 교, 교복구입비도. 그래서 한도가 있기 때문에 교복구입비도 이것도 주의사항에 포함시켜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초등학교 현장 체험학습비 육십만 원과 방과후 수업료 삼십만 원 되죠. 그래서 체험학습비는 한도가 삼십만 원까지이기 때문에 삼십만 원까지 한도를 보고요. 그래서 초중고는 얼마? 육십만 원으로 입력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취학전 아동대 있죠. 강샘물 유치원 수업료 이백사십만 원과 미술학원 수업료 삼십만 원 포함해서 이백칠십만 원으로 해서 입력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백구만 오천 원만큼 공제상이 되는 거예요. 자, 아까 제가 얘기했던 교육구입비 있죠. 아까 교육구입비. 교육구입비 제가 한도 금액을 안 적었는데, 교육구입비는 한도가 오십만 원까지예요. 그러니까 일 인당 오십만 원까지예요. 일 인당. 일 인당 오십만 원까지인데, 단 이제 삼백만 원, 이제 소득 금액이 삼백만 원 초과하는 경우 있죠. 그거는 이제 삼백만 원까지 봅니다. 그러니까 교육구입비 포함해서, 교육구입비 포함해서, 교육구입비 포함해서 이제 교육비가 삼백만 원이 넘는다. 그러면은 삼백만 원까지만 이제 공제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일단은 교육구입비 한도 금액이 얼마냐 이렇게 봤을 때 오십만 원까지다. 이것만 그래도 기억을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대부분 삼백만 원 한도 초과해서 나오는 문제는 거의 없거든요. 그래서 교육구입비 나온다 그러면은 오십만 원까지 한도 적용이 된다. 이렇게 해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기부금입니다. 자, 본인 강호성입니다. 정치자금 기부금 이십만 원이에요. 정치자금 기부금. 자, 여기 특별세 공제라고 되어 있죠. 특별세 공제에서 이제 기부금 중에서 정치자금 기부금이 있어요. 여기에 클릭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십만 원 이하인 경우에 이거는 구분해야 돼요. 무조건 십만 원 이하인 경우에는 공제예상 금액이 백십 분의 백만큼 공제해줘요. 그 다음 십만 원 초과분은 이제 그 십만 원 이하 나머지 금액을 적어주면 되는데, 십만 원 초과분은 법정기부금에 해당이 됩니다. 그래서 현재 국 정치자금 기부금 이십만 원으로 되었기 때문에 이십만 원이니까 십만 원만큼 입력해주고, 그 다음에 나머지 십만 원만큼 입력해주면 됩니다. 이게 정치자금 기부금은 두 개로 나눠져 있어요. 그래서 십만 원 이하분은 이제 십만 원만큼 입력해주고, 나머지 초과분만큼 이제 십만 원 초과분을 입력해주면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국군 장병 위문금품 오십만 원입니다. 이건 법정기부금에 해당이 되죠. 법정기부금에 해당이 돼요. 게다가 처남이에요. 처남. 처남은 나이가 이십일 세죠. 그리고 기부금 같은 경우에는 나이 요건은 없어요. 교육비와 똑같아요. 나이 요건 없지만 소득 요건이 있습니다. 그래서 처남은 나이 제한이 없기 때문에 소득도 굉장히 없어요. 그래서 조건이 됩니다. 조건이 되기 때문에 안윤석은 그 기부금 공제 대상이 가능하다. 이렇게 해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안윤석은 이제 법정 당일 기부금에 클릭해서 오십만 원 입력해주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칠만 오천 원만큼 이제 세액공제가 적용 가능해요. 세액공제는 십오 퍼센트만큼 적용합니다. 자, 그 다음에 월세 주택임차입니다. 월세 주택임차 같은 경우에는 어, 해당하는 조건이 있는데 그 중 하나가 주택계약 면적이에요. 여기는 이제 시가금액이 얼마인지는 안 적혀 있습니다. 그래서 시가금액은 무시하고요. 면적을 봐야 되는데 면적은 국민주택 규모에 이제 한정합니다. 국민주택 규모 이하여야 돼요. 무조건. 국민주택 이하만 한정되어 있기 때문에 팔십사 미터 제곱은 국민주택 규모에 들어갑니다. 그래서 이제 공제 대상이 되는 거예요. 공제 대상은 이제 본인만, 본인만 가능하고요. 어, 납부한 금액은 이제 곱하기 십 퍼센트만큼 해가지고 공제 대상이 됩니다. 세액공제 가능합니다. 자, 여기에 이제 월세 주택 임차에 이제 클릭을 해서 이제 클릭을 해서 이제 월세 세액공제 명세에 여기에서 작성을 하는 거예요. 금전 소비대차 계약 내용은 시험 문제 나오진 않아요. 없어요. 시험 문제 나오진 않아요. 그래서 일 번에 칸에 나오기 때문에 일 번 칸에 이제 문제 나온다 그러면은 집중해서 작성해 주시면 돼요. 임대인명, 사업자 번호. 근데 시-, 사업자 번호가 실무에, 그 실제 실무자에서는 월세세 공제 받고 싶어도 사업자가 없는 경우도 있어요. 없는 경우. 그런 경우에는 뭐 잘 얘기하면 되겠죠. 예, 잘 얘기하면 됩니다. 자, 유형은 뭐냐? 아파트죠. 유형은 아파트. 계약은 팔십사 미터 제곱. 그 다음에 서울시 금천구 가산로 구십구 번지 이렇게 돼야 돼요. 다음에 개시일은 언제냐면은 이천십구 년 칠월 일일부터 이 년이죠. 이 년간 계약을 했어요. 연간 월세액 얼마? 팔십만 원. 그래서 공제 대상 금액은 이제 일 년에 구백육십만 원까지지만, 아, 한도 금액이 이제 일 년에 구백육십만 원은 그러니까 매월 월세액인데 이천이십 년 총 지급액이 구십육만 원만큼, 아, 구백육십만 원만큼 납부를 했어요. 그래서 제가 팔십만 원 넣는 게 아니고 구백육십만 원만큼 적어주면 됩니다. 그래서 한도는 칠백오십만 원까지가 한도고요. 곱하기 십 퍼센트만큼 세액공제한 금액이 이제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마지막 신용카드 등 사용액입니다. 다시 연말정산 입력 탭으로 돌아갑니다. 자, 신용카드 사용액인데, 신용카드 사용액은 이제 신용카드 등 공제 대상 금액에서 작성합니다. 자, 이것도 주의사항이 있어요. 자, 신용카드 같은 경우에는 어, 나이 요건은 안 보는데 소득 요건을 봅니다. 그러니까 교육비하고 기부금은 똑같, 똑같아요. 고, 조건은, 조건은 똑같은데 단 형제자매 사용분은 형제자매 사용분은 공제대상이 안 됩니다. 근데 이 문제에서는 형제자매분이 처남이 있긴 하지만 처남은 해당, 해당 자체가 안 돼요. 그래서 형제자매 사용분은 공제가 안 됩니다. 그리고 또 봐, 그러니까 공제가 이제 중복되는 경우가 있어요. 중복되는 경우가 있는데 이 문제에서 중복되는 교육비가 있어요. 그다음 이게 뭐냐면은 미술학원. 미술학원은 미취학 아동인데 미취학 아동에 대한 경우에는 교육비가 중복 공제 가능합니다. 미술학원, 학원 같은 경우에는. 그 다음에 교복 구입비도 중복 공제 대상이 돼요. 교육비, 교복 구입비도 중복 공제 대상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또 주의사항이 있다면은 이제 뭐냐면은 이제 중고차, 중고차 구입이 있어요. 원래 중고차 구입이 세액공제가 안 됐었거든요. 아, 소득공제가 안 됐었거든요. 소득공제가 안 됐는데 이제 구입 금액의 이제 십 퍼센트만큼 이제 공제 대상으로 변경이 됐습니다. 그래서 중고차 구입은 구입 금액의 십 퍼센트만큼 공제한다. 이거를 꼭 기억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원래 이 외에도 얘기할 부분은 많긴 많은데, 어, 시간이 좀 많이 좀 부족하기 때문에 그거는 강의를 통해서 나중에 그 보시면 이제 좀 더 자세하게 알 수가 있겠습니다. 자, 신용카드 같은 경우인데 여기 보시면은 신용카드는 전부 다 강호성이 사용한 거예요. 여기 아무 얘기에서는 강호성이 사용한 건데 본인이 지출한 걸로 돼 있죠. 그래서 회사 경비가 이백만 원 됐는데 회사 경비는 회사의 사용, 회사 경비는 이제 회사의 경비에 해당이 되고 개인으로 사용한 경비가 아니에요. 그래서 이거는 차감시켜줘야 됩니다. 차감시켜줘야 돼요. 그래서 이천오백만 원에서 대중교통비하고 전통시장액 빼고 하면은 이천이백만 원만큼 입력합니다. 이천이백만 원, 그 다음에 전통시장 사십만 원, 대중교통 육십만 원 넣어줍니다. 그러면은 이천삼백만 원만큼 되죠. 회사 경비 빼고. 그 다음에 현금 영수증이 있는데 현금 영수증은 중고차 구입비 천만 원이니까 십 퍼센트만큼 공제된다 했어요. 그래서 백만 원과 미술학원 수업료는 중복 공제된다고 했었죠. 그래서 백삼십만 원만큼 입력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신용카드 공제까지 모두 끝이 났습니다. 그래서 총 이제, 어, 내가 차감 징수액 환급 금액이 사백십만 이천사백구십 원이 나와야 이제 뭐 정확한 금액이 나온다. 이렇게 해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 어, 수고 많으셨습니다. 어, 연말정산 문제가 좀 많이 길었어요. 많이 길었고, 그 다음에 공제대상 요건 이런 거 얘기하다 보니까 시간이 좀 많이 흘렀긴 흘렀습니다. 어, 제가 지금 직-, 직업훈련교사를 합격하고 이제 평일에도 이제 계속 이제 문제풀이 해설을 올리고 있어요. 문제풀이 해설을 올리고 있지만, 어, 이제 저도 이제 곧 취업을 할 거고, 현재 이제 그 교직 준비 때문에 회사를 그만뒀어요. 회사 그만두고 이제 다시 이제 취업 준비를 할 거고요. 계속해서 유튜브 강의는 올릴 거니까 뭐 크게 뭐 걱정을 하지 않으셔도 되고요. 그리고 뭐 제가 좀 부족한 부분이 있어요. 부족한 부분이 있지만 그래도 좀, 좀 틀린 부분이 있다면은 언제든지 블로그를 통해서 얘기를 해주셨으면 감사하겠고요. 블로그는 이제 왼쪽 하단에 제가 소개할 때 그 뭐, 뭐 란이 있어요. 소개란에 거기에 제 블로그 주소를 항상 넣어 놓거든요. 넣어 놓기 때문에 이런 문제가 필요하신 분들은 이제 블로그를 통해서 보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실무 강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스크랩으로만 보여주는 한도, 한계가 있기 때문에 저도 이 작년 유월 달부터는 이제 블로그를 이제 따로 이제 문제만 올리고, 스크랩은 이제 올해부터는 중단, 이제, 이제 안 하고 이제 영상으로만 이제 올리는 걸로 변경이 됐어요. 그래서 유튜브를 통해서 그래도 뭐 어느 정도 녹화하시는 분들 있다 그러면은 좀 도움이 됐으면 하는 바람에 요새는 또 동영상 풀이 해설도 이렇게 하고 있는 겁니다. 어, 요새 장마철이라 비가 많이 내려요. 비가 많이 내리고 있기 때문에, 어, 특별히 또 홍수 대비에 또 주의를 해주시고요. 어제 또 천안 아산에 비가 많이 내렸어요. 제가 사는 곳이, 어, 아산에 이사를 와가지고, 어, 실제로 현장을 보고 왔는데 정말 사진 그대로, 신문 기사 그대로 정말 침수된 게 맞습니다. 침수된 게 맞고요. 아, 진-, 요새 또 장마철 때문에 좀 많이 힘들지만, 그리고 또 공부도 또 하시고, 또 이번 팔월 십육일, 아, 팔월 십육일이죠. 또 시험도 또 잘 치시고요. 어, 그 자리가 요새 많이 없는 터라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좀 많이 힘들어요. 많이 힘들어요. 자리 잡기도 힘들고 공부하기도 힘들고 그렇긴 하지만 공부도 하시고 합격도 하고 또 그리고 이제 또 취업도 그렇게 좀 잘 하셨으면 또 저는 좋겠습니다. 자, 저는 여기까지 하고요. 이제, 어, 팔월 이제 십육일 시험 잘 치시고, 이제 다음은 이제 그 전산세무회계 일 급도 이제 업로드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강의 끝까지 들으셔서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